일단 승리 소감부터.
아, 뭐 저희가 그동안 스플릿 들어와가지고 정말 승도 오 연패 해가면서 분위기도 너무 안 좋았는데 선수들이 훈련하면서 하고자 하는 의지도 강했고, 근데 결과가 뜻대로 안 따라줘서 굉장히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선수가 지금 마음 졸이고 근심을 많이 가지고 해, 임했던 경기인 만큼 이기니까 기, 기쁨이 배가 되고 와, 감격에 겨워서 눈물 흘리는 선수도 있고, 네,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어, 그동안 부상으로 인해서 많은 공백기가 있었는데 팀의 보탬이 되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어, 주장으로서 많이 힘들었거든요. 막 심적으로. 어, 근데 끝에 중요한 경기 때 뭔가 팀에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조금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그래도 마음의 짐을 좀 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 홈경기 때 승률이 좋지 못해서 많이 죄송스러운데 그래도 저희 선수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뛰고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고 그 다음에 응원 열심히 해주시면은 이제 돌아가는 부산전에서 또 승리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